자, 영천 계곡에 왔어요. 자, 다슬기를 잡을 겁니다. 다슬기가 많이 있어요. 자, 이게 보이죠? 다슬기. 자, 다슬기 이거 잡아서 다슬기 라면을 끓일 거예요. 다슬기 잡은 거 보여줄게요. 네, 잠시만요. 자, 다슬기를 삶고 있습니다. 다슬기를 삶고 삶아서 그 국물로 라면을 끓일 거예요. 자, 지금 다 삶고 있어요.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알을 분리시키겠습니다. 자, 다슬기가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자, 다슬기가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스프를 넣겠습니다. 삼양라면입니다. 삼양라면 스프. 두 개 넣겠습니다. 자, 면 보이죠? 다슬기 다슬기가 듬뿍 들어있습니다. 자, 다슬기 라면이 이제 다 끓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음.